네, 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 소장 Jordan입니다. 1월 14일, 2020년 1월 14일 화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 녹음을 했는데 녹음이 잘 안 돼가지고 업로드를 계속 실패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이 첫날입니다. 어제 <clears throat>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4% 오르면서 나스닥 종합지수가 9273.93포인트, 그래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 어저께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어저께 블룸버그하고 CNBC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1단계 무역 합의를 앞두고 환율 조작국 지정을 철회했다. 이런 뉴스 때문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 때문에 어저께 급하게 상승을 많이 했고, 그리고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는데요. 상승을 1.31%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고, 그리고 어제 이제 보시면 달러 위안 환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달러 위안 환율이 6.87%, 6.87%, 아니, 6.87이 아니라 6.87 위안이죠. 달러당 6.87 위안이고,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때는 7위안이 훨씬 넘어갔었는데, 7위안이 훨씬 넘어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8위안대에서도 6.8위안대다. 이 얘기는 뭐냐면 위안화가 이제 강해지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 생각은 중국이 이제 연착륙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연착륙한다는 말은 그러니까 좀 서서히 자본시장을 개방하고 내수를 개방하면서 서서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JP모건이라든가 이런 테마섹 이런 외국계 이제 금융회사나 아니면은 자본회사들도 지금 중국으로 이제 속속 진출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뒷받침해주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저께는 테슬라 주가하고 그 다음에 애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주가는 9.77% 올랐고요. 그 다음에 애플 주가는 2.13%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1.2% 올라서 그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10% 이상 차이가 났는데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의 실적 발표가 있죠. 먼저 마이크로소프트가 먼저 실적 발표를 하고 애플은 이제 그 다음에 하는데요. 지금 그 1등 주식을 이제 샀다면 마이크로소프트는 10% 이상 차이가 나니까 팔고 애플 주식만 갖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른다 하더라도 그냥 애플 주식만 갖고 가는 게 맞고요. 이제 그 두 가지를 같이 갖고 가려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 주식을 따라잡아서 1등이 다시 마이크로소프트가 됐을 때는 1등이었던 애플 주식을 반을 팔고 마이크로소프트 반을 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매뉴얼대로 한다면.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